대중교통을 안전하게. 오늘 지우는 친구와 지하철과 버스를 타고 경기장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지우야, 이 지하철역 맞아. 여기서 타면 돼. 그래? 지하철 타는 곳이 어디지? 내가 잘 알지. <laughs> 날 따라와.
안전에 유의하며 지우가 친구와 안전하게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지하철 곧 오는 거 맞지? 응, 곧 도착할 거야. 나만 믿으라고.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노란색 안전선 밖에 서서 기다려요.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려요. 그래요. 지하철을 기다릴 때는 승강장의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서 기다려야 해요. 기다란 지하철이 도착했어요.
정우야, 어서 타자. 지우야, 아, 조심해.
기다란 지하철이 왔어요. 어떻게 타야 할까요? 승강장과 지하철 사이 틈을 보며 조심히 타요. 앞만 바라보며 달려가서 타요. 그래요. 승강장과 지하철 사이 틈에 발이 빠질 수 있으니 늘 주의하며 타도록 해요. 지하철 운행 도중 문제가 발생했나 봐요. 갑자기 멈추고 깜깜해졌어요.
어? 뭐야, 뭐야. 지하철이 멈췄어. 무서워, 정우야. 에, 나도 무서워. 무슨 일이지? 어떻게 해야 하지?
갑자기 멈추고 깜깜해진 지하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손으로 문을 잡아당겨 열어 탈출해요. 비상통화장치로 역무원에게 연락해요. 맞아요. 위급 상황이 발생했다면 비상통화장치로 역무원에게 상황을 알린 후 지시에 따르도록 해요.
지하철에서 내린 지우와 친구. 이제 지하철역 밖으로 나가야 해요.
정우야, 우리 자동 계단 타고 올라가자. 나 자동 계단 무서운데.
친구와 자동 계단을 타려고 해요. 어떻게 타야 할까요? 친구와 손잡이를 잡고 두 줄로 타요. 뛰어다니지 않고 바르게 서서 타요. 좋아요. 자동 계단을 이용할 때는 손잡이를 꼭 잡고 두 줄로 타요. 아참! 뛰거나 장난치지 않아야 해요. 버스로 갈아탄 지우와 친구. 이제 몇 정류장만 더 가면 경기장에 도착할 거예요.
정우야, 몇 정거장 남았어? 여기가 어디지? 에, 글쎄.
도로 위를 달리는 버스 안. 안전하게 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 밖으로 얼굴이나 팔을 내밀어 바람을 쐬며 가요. 의자에 바르게 앉고 서 있을 경우 손잡이를 잡고 있어요. 이런, 달리는 버스 창 밖으로 얼굴이나 팔을 내미는 것은 무척 위험한 행동이에요. 기다란 지하철 승강장. 지하철 안과 밖에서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보여요. 우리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들을 찾아볼까요? 위험한 행동을 하는 친구를 모두 찾아 눌러주세요. 승강장의 틈 사이로 몸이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요. 지하철은 노란색 안전선 안에서 기다려요. 다음의 행동이 안전하면 예, 안전하지 않으면 아니요에 표시하세요. 안전수칙을 모두 잘 알고 있어야 교통배지를 획득할 수 있어요. 지하철은 노란색 안전선 안에서 기다려요.
승강장의 틈 사이로 발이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요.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역무원에게 알려요. 자동계단은 뛰어서 한 줄로 올라가요. 버스의 창문 밖으로 몸을 내밀어요. 우와! 교통배지를 획득했어요. 이제 우리 대중교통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